안녕하십니까, 호호아재입니다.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저번 시간에 민사소장 양식 쓰는 법을 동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요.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앞부분을 좀 더 설명을 드리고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 작성법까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민사소장 양식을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사소장 양식은 원고, 성명, 주민등록번호, 주소, 전화번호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피고도 마찬가지입니다. 청구 취지에서는 피고는 원고에게 금 1,045만 9,016원 및 이에 대한 소장 부분 송달 다음 날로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12%의 비율에 의한 금원을 지급하라. 이 소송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. 3. 제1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라는 판결을 구합니다. 이렇게 썼습니다. 저번 시간에 여기를 이 부분을 1,000만 원으로 썼는데요. 요게 그 이자를 계산하지 않고 그냥 예시로 들어드린 겁니다. 오늘은 그 이자 45만 9,016원을 포함시켜서 청구 금액에 썼습니다. 그래서 청구 원인, 피고는 2010년 1월 1일 공공도 공공시 공공길 소재 공공소재 공공카페에서 원고에게 1,000만 원을 빌려주면 매달 5% 이자를 주겠다. 이자는 매월 1일자에 통장으로 송금하고 원금은 2010년 12월 1일까지 모두 상환하겠다고 말하여 이에 원고는 같은 해 1월 1일 피고의 통장으로 1,000만 원을 송금시켜 주었으나 이후 원금 1,000만 원과 이자 45만 9,016원을 주지 않고 있어 이에 소장을 제출하는 바입니다. 이렇게 썼습니다. 저번에 올린 영상에서는 요 이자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. 그래야 이 원금과 이자 요거를 합한 금액이 요 금액입니다. 이건 예시를 들어드린 거니까요. 원금과 이자를 같이 이렇게 청구하는 분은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. 그 나머지는 이제 첨부 서류는 빌려줬다는 거 증명할 수 있는 서류입니다. 그렇게 이렇게 쓰시면 이제 그 저번 시간에 만약 피고가 이렇게 주소를 썼는데 주소가 옛날 주소이거나 주소를 잘 모를 때는 그냥 이렇게 R15 있는 주소를 쓰시면 된다 그랬죠, 그죠? 그렇게 되면 보정명령이 나오면 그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실제 보정명령 한번 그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.
이게 실제 그 법원 보정명령인데요. 내용 중에 보시면 피고 누구누구의 주민등록 초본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보정명령이 났습니다. 보정명령이라는 것은 보정하여 수정하라 이런 말이라고 그랬죠. 그죠? 그래서 요 보정명령을 가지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동사무소에 가시면 그 주민등록 등초본을 이렇게 떼줍니다. 그 떼주면 그걸 갖다가 법원에 제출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부분에 청구 취지와 원인 이 부분이 요 부분이 잘못됐을 때 있습니다. 아까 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 원금과 이자 이 부분이 잘못돼 가지고 청구하는 금액 이 부분이 잘못돼서 보정명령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이때 보정명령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걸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보정명령 한번 예시를 보겠습니다. 이게 보정명령인데요. 요 청구 취지의 청구 금액을 명백히 하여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. 그랬습니다. 그러면 이게 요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라는 게 있습니다. 거기에 변경하는 그 취지하고 원인을 쓰시면 되는데요. 이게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입니다. 양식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. 뭐 관할 법원에 가시면 양식은 다 비치되어 있습니다. 먼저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 사건, 요 사건 번호를 쓰시면 되고요. 원고와 피고는 뭐 앞부분에 쓰셨던 거, 뭐 이름, 주민등록번호, 주소, 연락처 쓰시면 되고요. 아니면 어떤 데는 원고 이름만 써도 되도록 뭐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피고도 마찬가지 이름, 주민등록번호, 주소, 연락처 쓰시면 되고요. 변경한 청구 취지입니다. 피고는 원고에게 1,045만 9,016원 및 이에 대하여 이 사건 소장 부본 송달 다음 날로부터 다감날 날까지 연 12%의 비율에 의한 돈을 지급하라. 요거 법정 이자율입니다. 요거는 원금과 이자를 합한 금액입니다. 소송비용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. 위 제1항 가집행할 수 있다는 판결을 구합니다. 이 나머지 비용, 나머지 문구는 형식적으로 정해진 겁니다. 이대로 판결이 된다는 건 아니고요. 나중에 판사가 결정합니다. 변경한 청구 원인입니다. 왜 변경했느냐? 이건 예시로 든 겁니다. 원고가 피고로부터 받기로 한 것은 월 50%, 50% 이자 안 된다 그랬죠, 그죠? 법정 이자율 대법법이라든지 이자 제한법에 따라서 24%를 초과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24% 이내에서 이자를 받아야 되는 거죠. 법정 이자율 11%하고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이거하고는요. 이건 법정 이자율이고요. 자, 그래서 50%로 받기로 한 게 아니고 연 5%로 받기로 했다는 거죠. 원고가 착오로 50만 원을 이자로 계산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소장에 이렇게 원금 1,000만 원과 2020년 1월 1일부터 같은 해 12월 1일까지 이자는 50%를 계산하니까 이게 얼마 나오냐면 459만 164원이 나오는 거죠. 그게 아니고 5%의 이자, 금 45만 9,016원이므로 원고가 청구하는 금액은 원금 1,000만 원, 그 다음에 이자 45만 9,016원을 합한 요 금액이라는 거죠. 1,045만 6,016원이라는 겁니다. 이렇게 변경하겠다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첨부 서류, 요거는 뭐 첨부 서류가 있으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첨부 서류가 없으면 뭐 소장 내셨을 때 다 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뭐 특별히 필요가 없습니다. 근데 혹시라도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하면서 내야 될 서류가 있을 때는 이렇게 내용증명 사본, 지불각서 사본, 뭐 유동성 거래내역서 사본, 요건 예시로 드러났어요. 이거는 내시면 되고요. 요거는 2020년 12월 10일, 요건 가상의 만약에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 제출 날짜입니다. 가상으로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. 원고, 위원고를 해서 원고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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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송을 제기하는 사람이죠. 그죠? 원고. 누구누구 저거 도장을 찍으시면 되고요. 요 밑에 법원은 관할 법원입니다. 뭐 공공지방법원, 공공지원, 아니면 공공지방법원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이렇게 다 쓰시면 됩니다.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는 보정명령에서 청구 취지하고 뭐 금액 같은 걸 이게 정확히 하라 그러면요, 이렇게 변경 신청서를 작성해서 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소송을 제기하실 때는 정확하게 하셔야 되니까요. 항상 이렇게 금액이라든지 이자 같은 거 정확히 계산해서 내셔야 됩니다. 이렇게 내시고요. 소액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나홀로 소송이 가능합니다.
앞부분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 청구 취지 및 원인 변경 신청서 작성까지 조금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호화재입니다.